너 그 중요한 유미래 씨가 회사에서 어떤 상황 겪는지는 제대로 알아?
7화에서 각자의 본심이, 감춰진 관계가, 이제껏 눌려왔던 감정들이 하나씩 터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충구의 광기, 세진의 호감, 호수의 분노, 그리고 새로운 인물의 등장까지. 미지의 서울 7화 예고편, 지금부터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 씬파서블 시작합니다.
중요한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라고.
충구가 지금 느끼는 감정은 자신이 통제할 수 없게 된 후배에 대한 불안과 불쾌, 그리고 그 속에 튀어나온 왜곡된 인정 욕구입니다. 호수는 충구 밑에서 오래 일했지만 결국 그의 사람이 되는 길을 택하지 않았죠. 그래서 독립했고 로사 할머니 사건을 계기로 완전히 자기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충구는 그런 호수를 놓아줄 생각이 없습니다. 왜냐면 내 아래에 있던 사람은 끝까지 내 사람이어야 해 라는 권력자의 본능이 작동하고 있기 때문이죠. 7화 예고에서 충구가 이렇게 말합니다. 유미래 씨가 어떤 상황을 겪는지 제대로 알아? 이건 걱정이 아닙니다. 관심도 아니고요. 내 말 들어. 내 영향력 아직 끝나지 않았어. 그 말 한마디로 존재감을 휘두르고 있는 겁니다. 아마 7화에서는 충구가 훨씬 더 노골적으로 호수의 앞길을 막으려 들지도 모릅니다. 회사 인맥, 외부 압력, 그런 수단을 써서라도 네가 어디까지 가는지 내가 지켜볼 거야 라는 메시지를 던질 가능성이 높죠. 하지만 바로 그 충돌이 호수에게도 새로운 전환점이 됩니다. 도망치지 않고 맞섭니다. 법조인으로서, 독립적인 사람으로서. 이제 호수는 누군가의 그림자 속 사람이 아니라 스스로 세운 이름으로 첫 싸움을 시작하는 겁니다. 결국 충구의 통제가 만들어낸 위기는 호수의 가장 결정적인 성장 계기로 돌아올지도 모릅니다.
휴디바이오 공개 매수건은 진짜 그거 모티브로 소설도 나왔잖아요.
투자 쪽 일을 볼 생각 없어요?
네?
지금까지 늘 경계하고 조심하고 한 발 물러서 있던 유미래가 편안한 얼굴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자신이 좋아하는 걸 말하죠. 단순한 정보 공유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그녀가 세진 앞에서 유미지가 아니라 유미래로 자기 자신을 내보이는 첫 순간입니다. 그때의 말투, 표정, 손짓, 가볍고 경쾌하죠. 망설임이 없습니다. 이건 설명이 아니라 드러냄입니다. 누군가에게 마음을 여는 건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믿고 싶기 때문이니까요. 세진은 그걸 놓치지 않습니다. 그녀를 똑바로 보고 그녀의 가능성을 발견하죠. CIO 출신답게 인간의 가치를 누구보다 빠르게 읽어냅니다. 그래서 말합니다. 나랑 같이 해보자. 그 말은 사실 난 너를 믿는다는 뜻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 장면이 진짜 아픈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그녀가 내보인 이 모든 진심은 가면 위에 세워진 것이라는 점이죠. 지금 세진이 보고 있는 건 유미지입니다. 하지만 진짜 이 여자는 유미래죠. 세진이 그녀를 믿을수록 미래는 더 깊은 두려움에 빠질 겁니다. 이 사람이 진짜 나를 알게 되면 지금 이 믿음 다 무너지는 거 아닐까?
이 장면은 그래서 아름답고 동시에 불안합니다. 미래가 처음으로 사람답게 웃은 순간, 그 미소가 가장 큰 상처로 돌아올지도 모르는 감정의 복선이 시작된 지점이니까요.
서울?
그 일당 이씨!
이렇게 된 것도 인연인데 우리 같이 밥 먹어요.
이 장면, 그냥 봐선 별일 없어 보입니다. 가벼운 인사, 얇은 미소, 어색한 대화. 하지만요, 이 네 사람이 한 장면에 처음으로 모였다는 것, 그 자체가 폭풍의 전조입니다. 미지, 호수, 미래, 세진 모두가 서로 다른 비밀을 안고 있는데 그 비밀이 지금 한 공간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서로를 향해 아주 조용히, 하지만 날카롭게 부딪히기 시작하죠. 호수는 알고 있습니다. 자신이 보고 있는 사람이 유미래가 아니라 유미지라는 걸. 하지만 말하지 않죠. 그냥 기다립니다. 미지가 자신에게 말해줄 그 순간을요. 그리고 미지는 호수에게 자신의 정체를 말해야 한다는 압박감에 사로잡혀 있지만 호수가 알고 있다는 사실은 모르죠. 그리고 미래에게는 서울 회사 일을 전부 사실대로 말하지 않았기 때문에 혹시나 호수가 이야기할까 조마조마한 상태이고요. 그런데 미래는 불안함이 없었을까요? 아니요. 미래 역시 미지에게 솔직하게 말하지 못한 부분도 많고 평소 통화할 때 본인의 시골 생활은 많이 말하지 않았기 때문에 내용 공유가 완벽하지 않은 상태죠. 그리고 요즘 미래는 세진에게 점점 끌리고 있죠. 그래서 그 순간 예상 못한 마주침에 굉장히 당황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 유일하게 세진 혼자 좋아하는 사람의 가족을 만났다는 사실에 세진스럽게 바로 식사를 하자고 하죠. 이 장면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정체가 바뀐 현실이 주변을 어떻게 흔들기 시작하는가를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분기점이 아닐까 싶어요. 특히 미래와 미지는 바꾼 삶 속에서도 각자의 이야기를 꾸려나가고 있는데 그 이야기에 만족을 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결국 원래대로 돌아가야 하는 두 사람. 그렇기에 이 장면은 정적 속 진실의 전조 같은 순간이죠.
미래가 얘기 안 했어, 소문? 그 여자가 공사 로비에서 미래한테 행패 부려가지고.
지윤은 호수에게 미래의 사건 정보를 던져주죠. 회사 내 사건, 특히 공사 로비 사건은 단순한 갈등이 아니라 박수석과 미래 사이의 갈등이 중심이며 앞으로 미래가 맞이할 가장 큰 위기 중 하나의 스토리로 흘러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호수는 미래가 단순히 피해자가 아니라 회사 내에서 복잡한 갈등의 중심에 있었다는 것을 인식하게 됩니다. 지윤의 증언은 단순한 정보 제공이 아니라 호수가 미래의 진짜 과거를 파헤치게 되는 촉매로 작용하게 되죠.
왜 아직도 버티고 있어요? 서운하네. 난 유미래 씨 하루도 잊어본 적이 없는데.
예고편 클라이맥스에서 등장한 이 인물은 단지 과거의 그림자가 아닙니다. 그녀의 등장은 지금까지 감춰졌던 진실을 꺼내들게 될 도화선이죠. 미래의 뒷담을 하는 사람들 입에 항상 박수석님만 안타깝지, 박수석님만 불쌍해 라는 말이 종종 나옵니다. 이러한 대사를 통해 미래는 과거 박수석이라는 사람과 스캔들 문제가 있었던 것으로 보이고 회사 사람들의 인식에는 미래가 나쁜 사람으로 되어 있는 걸로 보이죠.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죠. 미래가 그 일로 트라우마가 생겨 소문을 싫어하고 점점 암흑 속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다는 사실을요. 그리고 지난주 내용에서 미래가 광화문에서 뺨을 맞았다는 이야기가 새로 언급되었고 이 사건의 가해자가 박수석의 와이프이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이러한 박수석의 와이프가 다시 유미래의 얼굴을 한 미지 앞에 나타난 겁니다. 미지는 이 인물이 누군지 모릅니다. 그녀가 대신 살고 있는 미래의 과거를 전부 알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녀는 곧 진짜 미래가 어떤 인생을 살아왔는지를 파헤치기 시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언니가 서울에서 어떤 일을 당했는지 언니와 이 사실을 들추면서 이야기하다 보면 두 사람 사이의 싸움도 점점 커질 가능성이 높죠. 그렇기에 이 장면은 단순한 만남이 아니라 가면에 금이 가기 시작하는 시작점입니다. 가면 뒤에 진짜 얼굴 확인할 준비 되셨나요? 7화는 감정도, 정체도, 과거도 숨길 수 없는 회차입니다. 이 네 사람의 관계는 어떻게 뒤틀릴까요? 그리고 정체불명의 그녀는 어떤 판을 흔들까요? 여러분의 예측은 어떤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한 장면의 의미를 끝까지 따라가는 씬파서블이었습니다.